안녕하세요, 준입니다. 오늘 사월 일일인데요. 일본에서 사월 일일은 새로운 해를 시작하는 새로운 날입니다. 일본 회사도 그렇고 학교도 그렇고요. 사월 일일에 새 학기가 시작하고 새로운 회계 연도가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사월 일일 날 일본에서 이제 회사 가면 신입사원들이 그냥 회사 앞에 줄 쫙 서 있고 검정색, 검정 바지, 검정 구두 신은 그 일개미 같은 애들이 종종 보이거든요. 아, 이제 걔네들 보면서 새로운 풋풋함을 보이기도 하고요. 학교들도 사월 일일 날, 음, 다 개강을 하고 그렇습니다. 저도 오늘 사월 일일 새로운 시작, 새로운 도전을 저의 새로운 팀과 함께 합니다. 저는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서 마음을 비웠었는데 그때 바로 새로운 도전과 새로운 상황이 저한테 찾아왔어요. 그래서 저는 자세 다시 가다듬고 어깨 펴고 다시 회사에 갑니다. 그러나 말은 항상 상냥하게 해야 되죠. 항상 한 단계 낮춰서 はいはい 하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일본의 교토식 화법은 교토에만 필요한 게 아니라 나를 감추게 하는 중요한 방법 같아요. 일본에서 삶, 그리고 나 지금 회사에서의 여러 가지 선택할 일이 있지만 이 선택이란 건 각자의 영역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이겠죠. 나의 예전 구준팀 멤버들도 앞으로도 더 잘해야 할 거고 잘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몇 년을 같이 일했는데 핸드폰 번호를 마지막에서 막 교환하자는 사람도 있고, 그리고 뭐 이제부터 라인 토모 하자는 사람도 있고 막 이러더라고요. 저 라인 잘 안 쓰는데 라인 토모가 뭐냐면 일본에서 라인이라고 그러는 한국의 카카오톡 같은 게 있는데 그 라인으로 연락 자주 하자 뭐 이런 사람도 있더라고요. 그런데 일본에서 남자끼리 뭐 라인으로 연락 자주 할 일이 있겠습니까? 자주 안 하겠죠. 개인적으로 연락할 일이 없는데 물어보는 사람이 있긴 있더라고요. 근데 당연히 나중에 업무 때문에 연락 올 것 같아가지고 저 라인 안 쓰는데요? 라고 그냥 넘어갔어요. 서로 나이하고 짬밥이 있는데 어, 업무 잘 안 된다고 징징거리는 사람이 있으면 안 되겠죠? 그리고 제 댓글 중에 보면 저한테 어, 도태남? 뭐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는데 이게 실화인가라는 생각도 들고, 저는 제 자신을 남한테 더 이상 드러내고 싶지 않아서 이 일본의 시골의 조용한 곳에서 살고 있는 삶을 선택했습니다. 제 스펙을 정말 많이 물어보시는데 그 중에 제가 당당하게 살아왔던 제 과거에 한두 가지 이야기 해주면 음, 얼굴 붉히면서 씩씩거리는 사람들을 제가 많이 봐왔습니다. 제가 자랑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요. 일본에서 살다 보니 어, 그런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제가 미국에서 살 때는 오히려 나의 당당했던 과거를 이야기를 해주면 다들 응원해주고 오, 준 대단해 라고 말했던 사람들이 더 많았는데 아, 일본은 또 그게 아니더라고. 그리고 제가 뭐라고 저를 이기려고 그러나 싶기도 하고요. 별것도 없는 저를 이겨봤자 세상에서 변하는 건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아무튼 각자 승자이고요. 그대가 승자일 수도 있습니다. 이제 저도 힘 딸려가지고 더 이상은 뭐 대응하기 힘들고 그래요. 내가 누구를 평가할 정도의 능력자가 아닙니다. 그 정도로 제가 신의 이치에 있지도 않고요. 저는 제 앞에 주어진 상황만 쳐다보고 그걸 처리하는 것만으로도 요즘 힘 딸립니다. 각자 멋진 삶이고요. 남을 위한 삶이 아니라 각자의 삶을 사는 게 어떨까 싶어요. 남에게 상처 주지 말고 각자 행복해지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지금까지도 고생했고요. 그리고 목에 깁스할 정도로 당당하게 내일을 살아가려고 저는 그럽니다. 꾸물꾸물한 날씨인데요. 저는 칼주름 와이셔츠에 칼주름 정장에 그리고 넥타이 그리고 저의 최강 쇼부판을 입고 사월 일일 오늘 출근할 준비를 완료했습니다. 오늘도 전진할 거고요. 오늘은 저와 첫 만남이니까 저의 발톱을 숨기고 역시 한 단계 낮추어서 はい,はい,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라고 하면서 오늘 하루를 내 거를 만들려고 그래요. 그 새로운 시작의 출발점에 서 있을 때 그 설레임은 잊지 않으려고 그럽니다. 나고야 날씨는 오늘 맑은데 근데 꽃가루가 날리네요. 아, 집 밖에 나가자마자 아우 내 눈을 촉촉하게 만들고 그 눈물 흘리게 만드는 이 꽃가루들이 있어요. 그리고 저의 오래된 구독자분 중에 민하라는 애가 있는데요. 이 녀석이 자꾸 본인의 닉네임을 바꾸고 있지만 내가 민하한테 전해주고 싶은 노래가 있어요. 민하 이 친구 현재 그 동사무소에서 근무하는 그 군인이거든요. 근데 민하 이 친구가 생각이 많아. 그렇지만 민하한테 하고 싶은 이야기, 민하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한테 제가 감히 이야기해보고 싶었던 건 인생 두려워하지 말자고요. 모든 게 당신이 있어야 할 자리, 당신의 위치대로 갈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결정은 신중하게 생각해보고 생각해보고 이게 맞는 건지 또 생각해보고 나뿐만 아니라 나를 잘 알고 있는 타인에게도 나의 생각이 맞는 건지 어떤 건지 참고해야 하지만 그대가 성실하다면 그대가 되고 싶은 대로 되지 않겠어요?
저는 윤도현의 흰수염 고래라는 곡을 미나한테 들려주고 싶어요. 미나 가는 길이 너무 지치고 힘들 때 여기 준 채널한테도 이야기를 해주고요. 그리고 그 아픔을 숨기지 말고 여기 준 채널이 너한테 도움이 될 거라고 윤도현이 말을 하네요. 요즘 나고야 날씨가 조금 흐립니다. 그리고 새로운 환경에 출근한 지 제가 삼 일차 되는 날이거든요. 제가 발톱 숨기고 열심히 포커페이스 유지 중에 있는데, 그런데 제 팀에서 반절 이상이 이미 저를 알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이 동네 무섭더라고요. 예, 첫째 날 이제 새로운 멤버들한테 인사하고 막 긴장한 하루를 마칠 때쯤 되니까 한 멤버가 저한테 찾아와가지고 저는 준상을 알고 있습니다 라고 하더라고요. 예전 제 팀의 옆 팀에서 일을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저는 한편으로는 안심이 되기도 하고 좀 몰라봐서 미안하기도 하고 그런데 아무튼 그렇게 긴장된 하루를 마쳤거든요. 근데 어제 둘째 날에 예, 단둘이서 점심을 먹기로 하는 새로운 멤버가 있어요. 이 새로운 멤버 애가 눈을 크게 뜨면서 지츠와 보크 준상오 잇보데끼니 시테마스. 저는 준상을 일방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갑자기 나 진짜 싸늘해지면서 이 무서운 이, 이 냉기가 막 올라오는데, 내가 그래서 어떻게 너는 나를 알고 있냐고 물어보니까 예전에 제 팀에 막내랑 그 자기가 동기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예전부터 나에 대해서 알고 있다고 하던데, 내가 그래서 약간 소름은 돋았지만 그냥 알고 있어줘서 고맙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렇게 이제 점심을 먹고 이게 딱 나왔어. 내 자리에 있는데 오후를 맞이하고 있는데 다른 멤버 하나가 또 와가지고 준상 데스요네. 와타시 시테마스요 라고 말을 하더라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준상이죠? 저 알고 있어요 라고 하더라고. 내가 있진 니들 왜 그러냐, 나 무섭다 막 그러면서 너는 나를 어떻게 알고 있냐고 물어봤더니 예전에 자기 사수가 나랑 같이 일했던 사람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앞으로도 잘 부탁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이게 앞으로도? 내가 걔랑 일해본 경험이 없는데 앞으로도라니. 얘는 예전부터 그 자기 사수를 통해서 나하고 간접적으로 일을 했다고 그런 식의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얘는 나하고 예전부터 같이 좀 일을 했었던 것 같아. 이게 내가 모르는 사람들한테 내가 벌써 알려져 있다는 이게 약간 소름도 돋기도 하고, 내가 이 며칠간 발톱을 숨기고 있는데 얘네들은 이미 나의 발톱을 다 알고 있는 거잖아. 내 패를 다 알고 있는 이 상황이 아 조금 소름 돋기도 하고, 이 판을 못 읽고 있는 내가 지금 이게 삐꾸일 수도 있고, 아무튼 그런 상황이 들더라고요.
아무튼 당분간은 조용히 조용히 관망하고 지내려고 그러고 있습니다. 나고야 날씨가 약간 쌀쌀하지만 맑아요. 제가 오늘은 넥타이 대신에 제가 좋아하는 버버리 스카프를 메고 회사 출근을 합니다. 오늘 저녁 나고야 역 앞에서 이렇게 입은 준을 보면 아는 척하면, 그분이 만약에 스카프 하고 계셨다면 그럼 우리 같이 밥 먹으러 가요. 그게 남자든 여자든 아 같이 밥 먹으러 가자고요. 저는 솔직히 스카프 잘 모르는데 저희 어머니가 가을부터 봄까지 집에서도 항상 스카프 하고 계세요. 제가 한국에 들어갔을 때 감기 기운 있었을 때 저에게 이 어머님이 어머님 거 스카프 집에서 하고 있으라고 이렇게 내주셨는데 목이 예민한 저도 스카프 하고 나니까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너무 좋았어. 그게 고가의 명품 스카프는 아니지만 그 몇천 원짜리였지만 그 가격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나를 따뜻하게 해준 그 엄마표 스카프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그때부터 어머니에게 버버리 스카프도 많이 선물해주고 엄마 거 사러 가면 저도 이제 같이 내 것도 사고 막 그랬어요. 사랑하는 사람에게 선물을 하는 즐거움은 저는 이런 어머님을 통해서 배웠던 것 같아요. 사랑하는 사람에게 내가 못 입어도 내가 못 먹어도 그 사람을 위해서 나눌 수 있다는 행복이 생기더라고요. 어머님은 어떻겠어요? 어머님들, 부모님들은 자기가 사랑하는 자식을 위해서 그 희생하던 그 마음을 생각하면 내가 부모님한테 희생하는 건 희생도 아니라고 생각해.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희생한다는 건 그냥 기본적으로 그런 마음이 깔려있지 않을까? 나이가 들수록 이게 조금씩 조금씩 알게 되는 것 같아요. 내가 고른 이 스카프는 아, 좀 괜찮아. <laughs> 내가 봐도 괜찮아. 어, 그래서 제가 좀 잘 고르거든요. 어머님도 그래서 제가 고른 스카프 되게 좋아하세요. 근데 어머님은 버버리가 뭔지도 몰라, 사실. 어, 주변 사람이 이게 입고 있는 그런 옷들, 그게 그냥 본인한테는 명품이라고 생각해서요. 몇 달 전에 제가 올 겨울에 이제 어머님, 부모님 집에 들어가서 있는데 어머님이 버버리 이제 목도리를 하고 오시더라고. 어, 이뻐. 그래서 어머님한테, 어머님, 목도리 그거 어디서 났어요? 내가 선물해준 적이 없는데? 라고 말을 하면서 엄마가 버버리 목도리를 절대 자기 돈으로 살 일이 없거든. 누구한테 선물이 받았지 않았으면 절대 버버리 목도리를 살 수가 없어. 엄마, 이쁜 버버리 목도리 어디서 선물 받았냐고 내가 다시 물어봤거든요. 그랬더니 우리 어머님이 버버리가 뭐야? 이거 저기 중앙시장에서 만 원 주고 샀어 라고 하시더라고요.
아니, 요즘 세상은 만 원짜리 목도리도 퀄리티도 좋아. 언뜻 보면 진짠 줄 알겠어. 근데 단지 상표는 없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만 원이면 어떻고 백만 원이면 어때요? 어머님이 좋아하시고 어머님 따뜻하게 하면 그게 뭐 나도 행복하지만, 한편으로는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더 예쁘고 좋은 거 사용하고 더 따뜻해졌으면 제가 좋겠어. 내가 더 행복해질 것 같아. 돈이 문제가 아니라 이 험난한 세상을 훌륭하게 사신 나의 어머님, 준의 어머님이 하나쯤 준한테 그런 거 선물 받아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세상을 훌륭하게 사신 어머님을 볼 때마다 저는 항상 존경하고요. 감사하는 마음으로 항상 꼭 껴안아 드려요. 누구를 제가 이렇게 꼭 껴안는다는 건 그 사람을 존경한다는 의미이거든요. 사실 저는 올해 음, 저 자신한테 축하해주고 싶은 일이 일어났어요. 아, 그래서 내 자신한테 축하해 주려고 조그만 케이크 하나 사왔습니다. 이거 마트에서 이백구십 엔인가? 삼백 엔인가? 이렇게 하나 사왔는데요. 여기 이 케이크를 먹으면서 그냥 저 혼자 조용히 축하하려고 그러고 있어요. 사실은 어머님한테도 말 안 했습니다. 어머님한테 말을 하면 동네 방네 그냥, 그냥 시끄러. 이천이십사 년 여러분들 모두 고생하셨고요. 이제 이천이십오 년 벌써 이제 사월이긴 하지만 일본은 지금부터 회계연도니까요. 지금부터 시작이에요. 한국으로 치면 벌써 어후, 사분의 일? 삼 개월이 지났네요. 삼 개월 어떠셨나요? 지금부터 새로운 시작일 수 있잖아요. 항상 새로운 시작, 그 설레임, 그때의 그 각오 항상 마음에 간직하고요. 우리 화이팅 하자고요.